유아 요정의 방 갔으니까 갔다 오면 하자.
그래 그래 그래.
유아 요즘 종종 가네 자꾸 <laughs> 요정의 방.
냄새나. 아니야, 샤샤는 여신의 여신의 방이지. 여신의 방. 여신의 방 가셨어.
아, 여신의 방은 또 그 클래스가 다르지.
맞아, 클래스 달라.
클래스가 다르지.
알지?
그 알지? 물 나오는 변기 알지?
어, 어, 잘.
<laughs> 여신의 방 알지? 너무 디테일하다 여신의 방.
너무 디테일해.
여신의 방은 또 살짝 클래스가 달라.
상상하게 되잖아. 지, 승희야 너.
아니 내가 물 나온다 그랬지. 다들 뭐 무슨 생각하는 거야?
아니 승희가 마이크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
이렇게 하면 내가 너무 너무 크거든. 그치? <laughs>
좋다 좋다. 마이크를 이렇게 잡아 이렇게.
좋다 좋다. 너무 좋다.
코로 말하는 줄.
배려있다 배려있다.
예쁘지? 배려했다 배려했다.
그 유아 올 때까지 승희 노래 듣자.
그래요.
좋아요. 완전 좋아요.
승희 무슨 노래 부르라고 할까요?
오케이.
어? 유아.
유아?
그래, 유아가 <laughs> 빨리 오라고 유아를 불러주세요.
유아 언니를 유아 언니를 부르는 유아.
아니 너무 커요.
이거 에코 빵빵해.
그래서 이렇게 부르고 있었어. <laughs> 아 여러분 근데 같이 해주면 안 돼요?
좋아.
유아?
꿈인 것만 같아.
알겠어요. 코로 부르지 말고. <laughs>
행복해서
오케이, 행복해서.
오, 육, 칠, 행복해서 꿈인 것만 같아서 왈칵 참았던 눈물을 쏟았어. 봄의 온기 그리던 겨울의 기다림 내 맘 같았을까. 유아야! 유아야! 자 그러면 정말
유아 내게는
정말 보고 싶은 마음을 다해서 한번 세 번, 세 번
뭔가 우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더니.
유아.
불러볼게요. 세 번. 자 하나 둘 셋.
보고 싶다!
유아야!
다시 한번.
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.
보고 싶다!
유아야!
간절하게 외쳐야 돼요. 다 같이.
누구야? 뭐 하는
자 저기 뭐 하는 짓이지 누구죠?
여러분, 여러분
누구야? 자
나와.
실명 실명 공개.
싸우자.
피처링 피처링 뭐 하는 짓이지?
<laughs> 저희 다시 간절하게 다 같이.
보고 싶다!
유아야. 빠빠빠빠.
승희야 노래 한 곡 더 불러야겠다.
자 여러분 아니 자 올
행복했어
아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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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거예요.
꿈인 것만 같아서.
왈칵 참았던 눈물을 쏟았어. 봄의 온기 그리던 왔습니다. 드디어 우리 여신님이
다 됐습니다.
네,
오셨습니다.
네, 오셨습니다.
여신님이 도착을 하셨고요.
여신의 방에 다녀오셨다고.
네. 물 나온다던데.
아 여신님께서 이 얼마나 은혜로운 주먹인가.
네, 여신님께서 도착을 하셨습니다.
얼마나 은혜로운 주먹인가. 아까 나 뽀뽀 받은 사람이야. 싫어? 그렇게 싫어?
자, 하자. 그만해, 이제.
그래 우리 콩콩 하자.
뭐야? 야.
아 잘했어 잘했어. 자
혼자 먹냐?
어?
자, 아린이의 공격이 시작됐습니다. 데미지.
미안해, 미안해.
쿵쿵 따자.